하지정맥류 진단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하지정맥류 진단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많은 분들이 진단을 단순히 보험 기준을 맞추는 과정으로 생각합니다. 초음파에서 0.5초 이상 역류가 보이면 수술 대상, 아니면 그냥 두는 식이죠. 하지만 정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다리 혈관은 수십 갈래의 길로 얽혀 있습니다. 그중 어디서 막히고 어디서 되돌아가고 어느 길이 부담을 떠안는지 이걸 하나하나 읽어내는 게 진짜 진단입니다. 0.5초라는 수치는 단지 문이 닫히지 않았다는 신호일 뿐, 그 문이 어디에 있는지 왜 닫히지 않았는지까지 봐야 치료의 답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 튀어나온 혈관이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이 항상 문제의 시작은 아닙니다. 대복제정맥에서 시작된 역류가 무릎 아래까지 번졌을 수도 있고 반대로 작은 가지정맥의 국소적 확장일 수도 있습니다. 진단이 정확해야 불필요한 수술을 피하고 필요한 부분만 최소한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웰 흉부외과에서는 초음파 화면의 숫자보다 흐름을 봅니다. 혈류가 어디서 밀리고 어느 쪽으로 새어나가며 그 과정에서 단순히 눈에 보이는 혈관이 아니라 근육이 움직일 때 압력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직접 확인합니다. 당신의 다리가 보내는 순환의 언어를 해석하는 거죠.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면 치료는 오히려 단순해집니다. 필요한 부위만 정확히 차단하고 정상 혈류를 유지시키면 회복이 빠르고 재발도 적습니다. 반대로 진단이 부정확하면 불필요한 치료가 뒤따르고 남은 역류가 새로운 문제를 만듭니다. 하지정맥류 치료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판단입니다. 레이저나 고주파, 주사 치료의 선택은 결국 진단이 얼마나 깊이 이루어졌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혈류의 길을 읽어내는 곳, 그곳이 진짜 하지정맥류 전문 클리닉입니다. 하지정맥류 진단이 치료의 절반이라는 말, 하지웰 흉부외과에서는 그것이 원칙입니다.